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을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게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삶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영적인 권위는 여러분 어떻게 만들어질 것 같습니까? 영적인 권위는 오직 두 가지로 만들어집니다. 기도와 희생입니다. 기도와 희생. 사도 바울의 영적인 권위는 바로 이 기도와 희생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제 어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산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또 사도 바울의 제자 똑같이 사도 바울이 너무나 사랑했던 두 명의 제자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 사람은 디모데고 한 사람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좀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오늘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어떠한 사람으로 표현되냐면 연단의 사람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디모데는 연단의 사람입니다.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머니는 그 외가 쪽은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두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화를 모두 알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디모데는 두 번째 전도 여행의 제자로 삼게 됩니다. 사도 바울과 동역을 하게 되고 사도 바울의 모든 사역에 항상 같이 있었던 사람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고린도, 데살로니가, 빌립보, 에베소 모든 것에 함께하였으며 디모데의 정말 바울의 사랑하는 아들이자 동역자로 같이 성장하게 됩니다. 디모데에 대한 바울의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한 구절이 바로 22절입니다. 우리 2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스승과 이러한 제자, 이런 영적 아버지와 영적인 아들이 있는 관계는 너무나 아름다운 관계겠다라는 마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모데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연단의 과정을 거쳤을까요? 디모데가 거쳤던 연단의 과정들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문화적인 연단입니다. 앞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선에서 있었던 혼혈인의 신분은 사역 초기에 많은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많은 어려움과 또는 오해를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인정받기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할례까지 받으면서 바울의 사역을 돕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코리안으로 또 이 호주 사회에 살면서 혼혈을 이게 옛날에 그렇게 많이 표현했지만 요즘은 이제 다문화 가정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것들이 사실은 아이들이 많이 어렵고 자라면서 힘든 마음의 상태를 가질 수도 있지만 저는 확신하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만들어 내실 거라는 확신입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문화를 다 가지고 있고 두 개의 언어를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은 생각의 폭이 넓어지는 거면서 또 그만큼 하나님께서 하실 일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첫 번째 이 문화적인 연단의 과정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신앙의 연단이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모든 것들을 경험했는데 또 그 경험 가운데는 어떤 것이 있었냐? 감옥 생활의 경험도 있었다는 거예요. 감옥 생활의 경험들. 거짓 교사와 싸우는 일도 있었습니다. 교회의 분열을 또 해결하는 일도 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교회 리더가 돼서 그 부담감들도 있었죠. 이 수많은 신앙적 도전들을 견디며 젊은 사역자로서 큰 훈련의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젊은 우리 청년들이 교회의 사역에 열심히 헌신하면서 하는 것들을 보면 아, 이들이 곧 미래 세대의 디모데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젊은 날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실 것을 축원합니다. 또 세 번째로 인격적 연단이 있었다는 겁니다. 디모데는 디모데전서 5장 23절에 보니까 체질적으로 좀 약했습니다. 그리고 성격도 온유하고 내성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하면서 담대함과 리더십을 갖도록 충고하고 권면했습니다. 이런 디모데의 연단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사역자가 되는 중요한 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연단함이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디모데와 같은 사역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 또한 그냥 교회에 주일에 출석만 하거나 그냥 맡은 바 일들만 억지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단순함을, 복음의 어떠한 단순한 것들이 말로만 그냥 이렇게 예수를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단 가운데서 더욱더 우리가 단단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연단들을 우리가 피하지 말고 믿음의 여정 가운데 연단을 잘 견디기를 축원합니다. 알루미늄이라는 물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알루미늄 곡에서 많이 보죠. 근데 이 알루미늄이 이게 연단을 받으면 알루미나라는 물질이 된다 하더라고요. 알루미나가. 근데 이 알루미나가 연단을 받으면 우리 자매님들 좋아하는 에메랄드가 된답니다. 에메랄드가 보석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에메랄드가 연단을 받으면 루비라는 보석이 되고, 이 루비라는 보석이 또 연단이 받으면 계속 사파이어까지 된다고 합니다. 평범한 일반적인 물체였던 알루미늄이 연단과 연단과 연단을 거치면 사파이어가 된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또 디모데에 오늘 같이 나눈 문화적, 신앙적, 인격적 연단이 결국은 디모데에게 더 큰 소망을 만들어냈다라고 믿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로마서 5장 3절과 4절 말씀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을 했습니다. 믿음은 고난과 훈련을 통과할 때 진짜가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모든 신앙적 어려운 또 관계적인 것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결국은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인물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오늘 본문 25절에서 30절 사이에 나오는데 헌신의 사람으로 표현이 됩니다. 헌신의 사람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이름의 뜻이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의 선물이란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선물이란 뜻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방인으로서 빌립보 교회에 리더십으로 섬겼습니다. 그는 바울에게 헌금을 전달하려고 로마에 직접 온 거예요. 그 빌립보 교회에서 모은 헌금을 가지고 이제 섬기러 왔는데 섬김을 와서 전달을 하고 바울 옆에 남아서 직접 바울을 돕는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25절에 보니까 그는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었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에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세 가지의 역할을 했다고 얘기하는데 첫째는 형제입니다. 형제가 뭡니까? 공동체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정서적이고 유대감이 서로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가 한 형제와 한 자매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 안에 영적인 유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같은 말씀을 묵상하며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이것이 정말 영적인 유대감을 준다는 거죠. 두 번째는 군사라는 겁니다. 군사. 군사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고난을 함께 짊어진 동역자로 헌신과 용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돕는 자입니다. 실제적인 필요를 채우고 헌신적인 일들을 했다는 겁니다. 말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실천을 보였다는 겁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을 섬겼던 중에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자신보다 교회를 더 걱정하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헌신의 모임을 보입니다. 29절 말씀에 보니까 주 안에서 그러한 자들을 어떻게 하라? 존귀 여기라 라고 빌립보 교회에 권면을 또 하게 됩니다. 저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우리가 더 많이 헌신하고 노력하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의 헌신은 일회적이지 아니었습니다. 일회적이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죽음을 무릅쓰며 실천함으로 했습니다. 자, 오늘날 에바브로디도를 하나님 찾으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디모데와 같은 사람을 찾으시는 것처럼 이 시대에 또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말뿐만 아니라 삶으로 행동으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편안함을 내려놓고 복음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헌신하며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예수님 사랑하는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제물로 내어드리시고 그 선물로 받으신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시골 마을에 주일학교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벌목공이었고 아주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의 천직은 주일학교 교사다. 나의 천직은 주일학교 교사다라는 마음으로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학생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수업 방식이 아주 독특했다고 합니다. 그는 학생들이 이제 오면 교재를 나눠주고 교재들을 학생들이 스스로 먼저 읽도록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이 먼저 가르치고 그걸 갖다가 학생들에게 한 게 아니라 학생들한테 오늘 교재를 한번 읽어봐 하고 애들한테 다 읽히고 그리고 그 교재를 듣고 그 다음에 그 교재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유는 이 선생님은 글을 모르는 선생님이었어요. 글을 읽을 줄 모르기 때문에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자기가 먼저 읽어주지 못하니까 학생들이 먼저 읽고 읽은 걸 자기가 듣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글도 읽을 줄 몰랐던 주일학교 교사의 헌신적인 교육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제자 가운데 한 명이 세계 최대의 교회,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 중에 하나인 새들백 교회 들어보셨죠? 새들백 교회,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새들백 교회를 창립한 릭 워렌 목사였기 때문입니다. 릭 워렌 목사의 주일학교 교사는 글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릭 워렌 목사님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뭐라고 얘기했냐면 글을 모르는 나의 주일학교 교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 헌신은 많이 배운 거나 돈이 많은 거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많이 벌고 기도하지 못하거나 공부를 많이 하느라고 예배를 참석하지 못하는 것보다 돈을 조금 벌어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공부를 덜 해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더 낫습니다. 진정한 헌신은 내 시간, 내 자원, 심지어 내 생명까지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진정한 헌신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사람들을 길러냈습니다. 신앙의 모범이 되어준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은 너무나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자, 신앙의 모범이 되어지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이 그것을 보고 배우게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나도 그러한 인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물이 부모이면 너무 좋습니다. 나는 나의 신앙을 우리 부모를 통해서 배웠다라고 얘기하면 그보다 좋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교회 안에서 또 목회자 가운데서 또 셀 리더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나오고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아름답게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가 헌신의 자리에 있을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것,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디모데처럼 훈련의 시간을 잘 견디고 에바브로디도처럼 헌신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에바브로디도의 헌신을, 이 헌신적인 삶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삶이 되고 연단과 헌신의 자리에서 주님을 더 닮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